그냥 그렇게 돼?
663번 풀이. 1반에 1에서 4까지 x 더하기 절대값 x 마이너스 3 얘 적분하라 했어, 맞지?
네.
그러면 우리는 절대값을 풀어, 절대값 나오는 걸 절대값 푸는 방법은 늘 동일하지, 맞지? 절대값 안에 있는 애가 0 되게 하는 숫자 얼마? 3 기준으로 3보다 크냐? 3보다 작으냐? 3보다 크면 양수로 풀리니까, 맞지?
네.
Integral 2x 마이너스 3이 될 거고, 3보다 작으면 음수로 풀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되잖아, 맞지? 그럼 계산하면 얼마? 3 dx가 될 거네, 맞지? 그럼 3보다 작을 땐 얘니까 얘가 1부터 3까지고 얘는 3부터 어디까지?
4, 8,
4까지 되겠네. 자, 적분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를 3부터 4까지 얼마야? 4, 4 16 마이너스 12에서 빼야 돼.
12.
3, 3은 9 빼기 9제, 맞지?
네.
이렇게 빼고 나면은 4 남고, 얘는 적분하면 3x 1부터 3까지 9 빼기 3이니까 6 되겠네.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면 10 되겠지, 맞지? 자, 2번 마찬가지 절대값 얼마 기준으로? 2 기준으로 절대값 풀어헤치자고, 맞지? 그럼 얘는 그대로 나오니까 얼마가 되고? 3x 마이너스 2가 되고, 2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되고 나오니까 x 플러스 2가 돼, 맞지? 그러면 integral 1부터 3까지잖아. 1부터 2까지는 얘로 하고 2부터 3까지는 얘로 하고, 1부터 2까지는 x 플러스 2 dx 플러스 2부터 3까지는 누구? 3x 마이너스 2 dx. 요 계산할 수 있지?